아, 예. 두문 예. 두문 어, 예. 두 문제? 제 어, 예. 두문 어, 예. 두 문제? 어, 예. 두 문제? 어, 어, 아, 어 야, 진짜 몸어오면 몸 장난 아, 아니야 진짜. 아, 응. <laughs> 일발이 몸이야 완전 진짜없어요 yeah, <MANDOös> <wszyst ESTation> <셋> <일기> <heart> <스 altro> 음. 나한테왜 그래요? <ım999> 아니 막기거 뭐 yeah nah, 나한테 왜 그래? 게차 어? 이렇게 멀로리 너무 많이 왔어. 너무 많이 왔세요 아침에 운동하는 애들 우리 집다 가버렸잖아요. 아침운동하는 애들. <목소리> 그냥, 그냥 음, 음. 아, 그럼 내가, 내가, 내아 내가. 니가, 공이 아니, 공룡이 있지만, 신우에서우야 상의기, 상의기야. 이거 먹어요, 아침 타는거 아, 다, 아침, 아, 아침, 아, 아침, 아, 아침에 아, 오니까, 전화해서 아, 아침, 중창에 가몇명 있잖아. 근데 우리가 너무 힘이 많으니까, 뭐. 출발해놔야 되겠네. 한번도 되나? 이만, 신가 제일 잘되는 이만만, 알겠지? 무신에도 젊은이들이 많이 나왔네. 아, 그래서 제가찾아가거든는 아, 이 시합 대야 아프니까 당신을 찾아가고. 아, 그래 많이 리젊가지가들 30대들 많이 나오니까? 뭐, 아니까 지금도 마치다 40대들 맞춰서 안되니까요이 멤버가 지금 주축이다4 0대들이었어 네, 게임 나오려는 거예요. 기, 그, 그, 가음이라도 그러네. 네. 30대들도 많은데? 한번한두대 명이. 啊！对对对，因为那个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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